화제의 인물을 만나보는 인물 초대석 시간입니다. 아, 이분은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는데 제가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택시.
제 차는 볼거리, 읽을거리, 이야기거리가 있는 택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권오길 기사님.
권오길입니다. 예.
예. 뭐 울산에서는 정말 너무 유명하신 분이라는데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이제 군대 생활 삼십 년을 마치고 현재 택시를 칠 년 팔 개월째 운영하고 있는 권오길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군대 생활은 어떤 타 지역에서 하신 건가요?
네, 북한산 지역에서 하다가 이제 간부 생활은 울산, 부산 지역에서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칠 년 넘게 여기서 택시기사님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뭐 영상 보니까 뭐 너무 멋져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그 명품, 예? 교집합 이렇게 그려 있는 채널.
예, 예, 예. 예, 채널, 예, 채널 있습니다.
예. <laughs> 그거 쿠션도 있고, 어, 뭐 사탕도 있고 그러네요.
네. 그 손님들하고 만나는 게 인연이니까 저는 개인, 기본적으로 이제 백 원 정도는 베푼다는 생각으로 가져다 놓은 게 벌써 칠 년 정도 이렇게 나눠드리게 된 게 이제 명품 택시로 이렇게 에스엔에스 통해서 알려지고 또 방송도 타게 되고 또 이 공영방송 케이비에스와 남희석 씨하고도 얘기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음. 네. 야, 이거 진짜 저희도 최초입니다. 지금 뭐 엄정행 성악가도 모셨고 박술녀 선생님도 나왔고 뭐 어디 교수님들, 뭐 미술관 관장님 나오셨는데 택시기사님을 모시게 됐어요.
예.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가장 명품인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아, 진짜 명품인 분을 모셨다. 음. 영광입니다. 저희도. 음. 왜 이렇게 명품 택시라는 소문이 났을까요?
보통의 택시들은 이제 뭐 이 내비게이션, 핸드폰, 메다기밖에 없는데, 이 보-, 저한테는 소중하지 않지만은 손님들한테는 소중한 물건을 두고 내렸을 때, 아, 그 차에는 뭐, 뭐가 있었는데, 예, 이런 생각을 할, 할 것 같아서, 그러면 기억될 것 같아서 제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 쿠션 그 자리에 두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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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션을 두었다. 그 사탕 같은 것도 이렇게 두셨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그거 뭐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여기 여시면 사탕 있습니다. 그러고.
그 에스엔에스, 이 방송의 힘이 참 있, 저, 힘이 있는데 타신 분들이 아, 열어가지고 꺼내서 알아서 드십니다.
네. 음. 아, 이제 알고?
예, 예. 그 저는 뭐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백 원 배품으로 해서 음. 또 울산을 알리기도 하고 또 엘제가도 알려지고 뭐 여러 가지가 알려지지 않습니까?
네. 아.
<laughs>
아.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멀미도 안 할 수 있고 사탕이라도 하나 이렇게 주면 기분 좋잖아요.
예.
서로가 얘기하고 그러면.
그래서 저는 이 노트의 방명록도 앞에 거는 백 원의 행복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예. 예.
그, 예.
방명록이요? 지금 그게 뭐예요?
이 방명록입니다. 제 차에 손님들이 써주신 방명록.
엄청나게 두껍네요.
이게 지금 여덟 권을 채워갔는데 제 개인 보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덟 권이요?
네.
아, 그걸 다 적으세요, 그렇게?
적으라고 강요한 분은 아무도 없는데 알아서 적으십니다.
아니, 사실 우리가 어디 가서 이제 펜으로 뭐 쓰는 게 뭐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 가서 이렇게 봉투 내고 나서 <laughs> 적는 거 말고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지금 하나를 받았습니다.
네.
이 두께가요, 이만한 두께예요. 이만한 두께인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방명록을 적어주셨어요. 어, 이 기사님의 마인드야말로 명품 중에 명품이 아닐까 생각한다. 세상에 하나뿐인 기사님의 명품 택시에 어, 무한한 영광을 전하며 앞날 번영을 기원합니다. 라고 울산 외국어 협회장님께서 <laughs> 예, 한글로 적어주셨습니다. <laughs> 이게 아, 재밌네요. 오늘 운전면허 시험 보는 날입니다. 이게 뭐예요? 유월 이일 화요일에 두 번째 탑니다. 이분은 두 번 탔나 봐요.
예, 제 차 두 번 타신 분이 삼백사십팔 분 계십니다.
그걸 어떻게 아세요?
어, 저는 이 기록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인생 이막을 살면서 군대 생활을 할 때도 기록하는 걸 좋아했었지만은 제 차와 인연을 이제 승객과 기사로 맺는 거를 그냥 인연이 참 소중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연결해서 주다 보니까 두 번 타신 분이 삼백사십팔 분, 세 번 타신 분이 스물네 분, 네 분, 네 번 타신 분이 세 분 계십니다.
저기 이 정도면 군대로 다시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너무 잘하셨을 것 같아요, 군대 생활.
군인, 아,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었죠.
병과는 뭐, 아, 진짜 너무, 계급은 뭘로 전역하신 거예요?
보병이었습니다. 보병. 원사로 전역했습니다. 예.
원사님으로? 대단하십니다. 예. 자, 두 번째 타는 분 중에는 이백삼십팔 번째 이걸 스스로 하셨을 것 같고, 오늘은 운전면허 시험 보는 날 기분 좋고 유쾌한 채널 택시를 타서 잘 된 것 같네요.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 오늘 이 택시를 타신 분들 행운과 기인 만나시고 복 가득 받으세요 라고 남겨주신 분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택시를 타면 그 기사님이 말씀하신 적은 있어요. 뭐 서울에는 워낙 택시도 많으니까. 근데 이제 뭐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어 남희석 씨 지난번에 나 탔었다. 어 그런 경우는 있지만 이거는 이 쿠션만 보고도 아는 거잖아요.
예, 문만 열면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전에 탔던 택시다.
예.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고 또 그걸 체크하시고.
예. 그럼으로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뭐 십 분, 이십 분 가는 거리도 아무 말 없이 가면 엄청나게 길게 느껴질 건데, 불안, 초조, 긴장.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 차를 탐으로 해서 어, 그때 그 기사님 오늘 또 만났네. 서로 반갑게 인사함으로 해서 이제 얘기가 터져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택시를 타서 기사님하고 얘기하는 게 만약에 싫은 분도 있었겠지만 코로나 시대에는 또 말 좀 하지 말자 뭐 이런 적도 있었잖아요.
운전하면서는 보면 압니다. 타시, 타셔가지고 자기 할 일만 하는 분이 딱 계십니다.
음. 아, 그러면 그냥 놔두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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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타시면서 뭐, 어, 기사님 또 만났네요 라고 하면 어떤 말을 해도 다 받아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무슨 대화 하세요?
그냥 우리 서민들이 살아가는 소소한 얘기, 태풍 때 별일 없었냐, 명절 때는 명절 잘 쉬셨나, 뭐 서로 이렇게 주고받다 보면은 또 다른 얘기로 흘러가고, 정치 얘기 빼고. <laughs>
아, 진짜다. 어, 이거 기사님들하고 간혹 타다가 사실 좀 애매할 때 있어요.
예.
막 갑자기 저한테 전두환 때가 좋았어!
예.
뭐 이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예.
그러면 갑자기 나는 어떻게 받아야 되지 이 얘기를 뭐 이럴 때 있고, 그러면 또 참 어색해요.
예.
정치 얘기는 좀 그렇죠, 사실.
예, 예, 예. 저는 하루 일 끝 마치고 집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합니다.
어, 사모님 계시잖아요.
예, 있습니다.
사모님하고는 대화를 많이 <laughs> 하세요?
감차고 있습니다. 택시를 시작한 지 한 이 년, 삼 년쯤 됐을 때는 새벽 두 시에 들어가도 딱 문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요즘은 막 가든가 말든가. <laughs>
어쨌든 이야기만 들어서는 저희가 명품 택시가 뭐 지금 쿠션 하나로 명품 택시냐 잘 모를 것 같거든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진짜 경찰관 포스가 나오시네요.
안녕하세요. 음,
껌을 이렇게 몇 통씩 사가시길래 뭐 하시는 분이냐고 물어보니까 택시 기사라고 손님들 주신다고 그러셔서 어, 하나씩 드리면 받는 기분도 좋지 않을까요?
어, 아, 여기 충전소 옆에 기차역 갈 때 저리 가거든요, 제가. 야, 내가 이제 울산 길을 다 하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 십리대 그 옆 쪽으로. 예.
태양전.
태화강변.
아, 이 택시가 명품 쿠션 택시인가 보네요.
음, 그런가 보다. 어, 얘기만 들어봤는데.
어, 나도.
어, 신기하다.
제 차 타신 분한테 드리는 기념품이세요. 기념품.
기념품이요?
예, 팔걸이고 뚜껑 여시면.
네. 아,
선물 받은 기분이겠다.
어, 또 있어.
예. 아, 이게 꼭 진짜 비싸고 싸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맞아, 이 꿈 진짜 오랜만에 본다.
네. 이거는 정말 기분이죠. 이거는 뭐 사실 그냥 언뜻 보면 뭐 사탕 하나 껌 하나잖아요.
예.
근데 이건 사실 기분이 좋고 웃잖아요, 일단. 이렇게 빵긋 웃게 되는 것 같아요.
아, 한 번은 처음에 저 일을 처음 시작할 때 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피로회복제 있잖아요.
네.
피로회복제.
네네.
성씨가 박씨인데, 예, 그거를,
아, 저 테라 말고 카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그것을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씩 다섯 박스를 약국에서 사가지고, 그것도 이만 오천 원씩 하더라고요.
네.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택시 탔을 때 기사님이 드링크 좀 먹지 말라고 배웠었는데.
그 누가 그려놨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군에서 전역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한 게 택시인데, 저는 손님들한테 베풀려는 마음으로 하나씩 드리려고 했는데 되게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네. 네. 경계하는 분들 있죠? 예, 그거 있었어요, 드링크.
예, 예. 남자분들은 혼자 타가 한 개 더 먹으면 안 되냐고. 이제 피로가 많이 쌓였는 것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박, 이제 그거는 안 나누어 드리고 껌으로, 예, 껌으로만 했, 했었는데 어떤 아주머니 타셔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주는 그 껌 어떻게 먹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치. 드링크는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음. 어, 어.
핀잔을 들은 거는 그게 제일 처음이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방명록이 뒤쪽에 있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네. 네.
한 오 분 정도 가신 후에 내릴 때 죄송하다면서 기사님, 아, 죄송했습니다 하더라고.
네. 어.
이제 제 진심이 전달된 것 같습니다.
네.
제 진심이 전부 전달되는 날까지 끝까지 이제 백 원씩이라도 나눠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 에스엔에스 흔히 얘기하는 그 뭐, 뭐 그냥 브랜드를 얘기할게요.
예.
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에 많이 올리셨다고 그래요.
예.
근데 본인은 하세요?
예, 예. 저도 승객들이 타시고 올려놓은데 답글을 달아주기 위해서, 그게 소통이잖아요.
네. 아, 그러면 그 아이디를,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적어 놓으세요?
예.
그 보면 타셔가지고 무슨 얘기 했던 분, 어디서 했던 분, 그, 그게 생각나니까.
예. 좋네요.
예.
아, 그거를 그 조수석 뒤에다가 해놓으면 외국인들이 만약에 타도 그 아이디만 있으면 사진 그 올릴 수 있으니까.
예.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깜짝 놀란, 놀란 게 미국 아틀란타, 플로리다에서 오셨다는데 이제 영어로 저 이름을 묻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yes 했죠. 그, 예, 예.
어, what's your name? Yes.
그걸로 이제 영어는 끝이 났고 <laughs> 그분이 <laughs> 그분이 그 스마트, 스마트폰을 저한테 보여주는데 영어로 된 그 사설처럼 막 이렇게 장문에 글을 있는 거를 제 얼굴하고 같이 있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 어, 어. 네. 오!
오, 되게 뿌듯했습니다. 자부심.
어, 좋네요. 어쨌든 그 쿠션 하나 뒀다고 명품 택시라고 부르기에는 사실 좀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품 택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안에 계신 기-, 기사님 덕이겠죠.
제 덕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 진심을 손님들한테 전해줌으로 해서 오랫동안 기억되고 또 차 안에 구비되어 있는 것이 명품 로고이다 보니 명품 택시, 명품 택시라고 불러주는데 그 명성에 걸맞지 않도록 저는 제 초심을 흐트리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예. 어, 명성에 걸맞도록.
네.
예. 자, 그 택시 요금이 좀 싸더라고요, 서울보다. 서울이 삼천팔백 원이거든요, 기본 요금이.
예, 울산은 삼천삼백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뭐 개인 택시시니까 이렇게 하시지만 그 법인 택시라고 흔히 얘기하는 일반 회사 택시 하시는 분들은 좀 힘드시겠어요.
그 개인 택시나 법인 택시나 조건은 저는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개인 택시는 자기가 삼천만 원, 사천만 원, 그 번호판까지 합치면 일억 삼, 사천을 들어가지고 아. 운전을 하면서 가스부터 소모품, 차량 소모품까지 전부 다 본인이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법인과 개인의 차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무튼 아무튼 힘드신 거는 좀 있겠어요.
예. 근데, 네, 힘들죠.
요금이 더 싸고 기본 요금도.
예. 그러니까 가스비는 천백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택시비는 삼천삼백 원.
음. 네.
수요자 입장에서는 삼천삼백 원에서 백 원이라도 오르면 물가가 비-, 어, 오르고 내 봉급 빼고 다 오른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따지면 삼천삼백 원이라는 금액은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싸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가스요금 더 오를 것 같은데요, 보니까.
서울에는 예, 우크라이나하고 뭐 이런데 우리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는 이제 외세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 지금 기사님들 입장에서 너무 힘든 일이고 또 그런가 하면 울산은 뭐 지하철 같은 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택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참 이 상황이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서울은 삼천팔백 원으로 오른 지가 벌써 일 년이 넘었고, 할증 시간도 울산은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지만 서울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승차난 해소를 위해서 한다는데, 이 그 기사가 일하는 만큼의 노력과 대가가 돌아오지 않으면 기사는 회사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울산도 그 특정 시간대에는 택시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예.
아유, 지금 얼마 전에 저희도 다뤘어요. 택시가 부족해요. 어떻게 해요?
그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돌아다닐 때는 손님이 없고, 손님이 봤을 때는 그 조급증 같습니다.
예.
일 분 지나면 십 분 기다린 것 같고, 타면서 하, 택시 타서 삼십 분 걸렸네.
예. 그렇죠.
거짓말입니다, 그거는.
아, 그래요?
예. 삼 분이 그 뒤에 한 자 더 붙어 삼십 분이라.
나는 이상해. 하소연하고 싶네요. 그 택시 앱 있잖아요.
네.
아, 막 기다리다가 안 오면 택시 앱을 불러. 걸렸어요.
예.
칠 분 뒤 도착이래.
예.
고개 돌리면 그때 빈차가 와요.
예. 예, 예. 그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운이 없는 건가요? <laughs> 이상해.
제가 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손님을 모시고 갈 때 꼭 장거리 예약 손님이 전화를 <laughs> 하십니다. 참 인복은 많은데 그럴 때는 참 복도 복도 없다.
어.
<laughs>
그, 그것도 있어요. 기사님들이 센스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제가 저기서부터 손을 흔들었어요. 음. 손을 흔들었는데 오다가 갑자기 저 한 오 분, 십 분 기다렸는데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 그 택시를 잡고 가.
음.
어, 정말 미치겠어요.
손을 흔들어야지 몸을 흔들면 그냥 지나간 차가 많을 겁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laughs>
아니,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도 들었습니다. 울산 지역에서 여성 기사님들이 많은데 이렇게 그 앱을 설치 안 한다. 왜냐면 너무 취하신 분이 타면 좀 위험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택시 안 잡힌다고 막 길에 나와서 이렇게 그리고 기러기 돼가지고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더 못한다. 어.
그 택시 앞에서 비틀거리면 그냥 지나갈 건데 택시 앞에서는 완전 부동자세로 서 있습니다.
이렇게.
네, 딱 서가 타자 말자 바로 백팔십 도.
아!
<laughs> 네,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는 자기, 네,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안 일어나는 분도 있죠. 예전에 개그맨 우리 최양락 선배가, 최양락 씨께서 택시를 이렇게 타서 점잖게 타서 암사동 <laughs> 그대로 두 시간을 주무셨대요. 어, 이런 분들 있을 거 아닙니까? 주취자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 뭐 저희들은 저희들은 손을 못 대니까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번은 한 분을 태우면서
아무리 명품 택시지만. 네. 어.
얼핏 들어본 아파트 이름을 대는데 그 뭐 멀리 가서 제일 가까운 아파트로 갔습니다.
네. 네.
똑같은 아파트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그 아파트로 갔는데 요금은 사천 얼마가 나왔는데 만 오천 원이 될 때까지 아무리 깨워도 경찰이 와도 안 일어나요.
아, 그렇지. 네. 경찰이 와도 어떻게 해요?
예. 그래가지고 경찰이 그 주머니를 찾아가지고 휴대폰을 꺼내서 그것도 그분은 일 번에 또 가족이 저장돼 있더라고요.
네. 휴대폰 꺼내서. 일 번이죠, 보통. 어, 네, 그렇죠.
우리 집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전화를 하니까 가족분이 내려오셨어.
어.
한 삼십 분 넘게 기사도 깨우고 경찰도 깨우고 아무리 해도 안 일어난데 가족이 와가지고,
예. 네. 가족은 누가 와야 되는 거예요? 사모님.
예, 예, 부인이 내려와가지고 여보 한마디에 어떻게 그렇게 일어나는가.
어, 부인이. 여보.
<laughs> 예. 그 한, 그 여보 한마디에 뭐 삼십 분의 상황이 종료돼 버리더라고요. <laughs> 야, 인생 멋지게 사셨던 분이고 앞으로도 잘 사시겠다 이런 생각을. <laughs>
진짜. 아, 이건 진짜네요.
예. 저는 거짓말을 안 하고 살아봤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면 눈, 눈동자가 돌아가고 뭐 이러던데.
저 진짜 <laughs> 실화로 어, 동네에서 아저씨 넷이서 이렇게 술 한잔 했어요. 방, 동네 이제 방송 일하시는 분들인데 한 사람이 더 먹어! 내가 앉아서 사! 그래! 집에 안 간다! 어, 형수! 그랬어요. <laughs> 제일 무서워요.
예.
그죠?
그 이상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사모님 왔어요 하면 술이 깨는군요.
예.
오.
앞으로 잘 살기 위해서는 또 가족 말을 잘 들어야 되니까.
그 왜, 왜 이렇게 부인들은 더 무서워지는 거예요, 계속? 여기 있는 분들도 그러세요?
그 웃으신 분은 여보 몇 번 해봤는 분이에요.
그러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유머 감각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택시 안에서 예, 뭐 세상 얘기도 하고 서로 위안도 주고받지만 유머 감각도 있으시네요.
세상이 팍팍할수록 서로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럼으로 해서 이 우리라는 이, 이 단어가 더 몸에 와닿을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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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 들을 때 어떠세요? 이렇게 어쩌다가 보면 뭐 티비나 주변에서 하는 분들이 뭐 이렇게 자부심 있게 운전하시는 분 입장에서 들었을 때 옆에서 아이, 나 이거 할 거 없으면 택시나 하지 라는 얘기 들을 때.
할 거 없으면 택시나 하지. 그러면 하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음.
할 거 없어서 택시를 하려 한다고 하면
네.
이 기사로서의 어떤 마인드가 잘못됐다.
네.
할 것 없어서 그 일을 했을 때는 손님한테 아니면 자기 기분에 맞추어서 손님을 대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할 거 없을 때는 택시는 하지 마라.
아, 맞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또 운 안 좋게도 또 주취자들이 많이 타가지고 여보 소리 한 열 번 하루 저녁에 한 세 번만 놔버리면 하루 일 망칩니다.
그렇죠.
네.
울산 택시는 조금만 외부로 나가자면 싫은 티를 낸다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좋습니다.
왜요?
기사로서 손님이 원하는 곳까지 가는 것은 택시기사의 기본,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뭐 자기가 약속이 있어서 이게 승차 거부가 아닌 범위 내에서 손님한테 손님 제가 이런 이런 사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진심인지 핑계인지는 말을 들어보면 알지 않습니까?
음. 네.
진심이 전달되면 그분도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제가 한 오 분, 십 분 늦으면 되지라는 마인드로 지금까지 운전을 해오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자부심이 있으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 사실 군인으로서 삼십 년을 계셨으면 사실 좀 거기에 이제 몸에 밴 거잖아요. 근데 이건 내려놓고 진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일이고요.
새로운 인생 이막을 살면서 그때와 똑같은 마음으로 다시 할 수는 없다. 새로운, 새로운 마음가짐을 다 잡고 새롭게 일을 시작해야지. 나 군인일 때, 이 원사일 때는 내 말 한마디면 오백 명, 천 명이 차렷했는데 라고 생각하면 이 일에 적응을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마음으로.
네. 지금 복장도 정말 군인 정신이 딱 배어 있으십니다. 주름도 그렇게 딱 칼로 잡혀 있고.
어, 이런 가족이 삼십 년 동안 제 전투화와 전투복을 만날 다려주던 실력을 이 옷도 이렇게 다려주니까 다른 사람이 놀랍니다.
예.
이거 누가 다리냐고.
계급장은 없는데 마음에 드십니까?
예, 저는 이 옷이 편안합니다. 단,
성함까지 집어넣으셨어요. 이름, 이름까지 여기.
예, 제, 예, 여기도 붙, 붙어 있고.
네.
유치원생 같지 않습니까? <laughs> 수건도 하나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있는 거, 이거, 이거 뭐예요? 이 빨간 띠 있는 거. 그 군대에서 쓴 거 아니에요? 그,
아, 이거는 이제 운전을 하면서 있었던, 제 실제로 군대에 있을 때는 이 네 줄이었습니다.
그, 어, 예, 예, 예.
대통령 표창, 뭐 국무총리 표창, 장관 표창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붙여놓는 거고, 기장이나 뭐 이런 걸 받았을 때 여기 한 줄씩 한 줄 올라가는 거죠.
아, 그러세요? 네. 음.
이건 이제 사회 모범 운전자로서는 이제 초년생이니까 한 줄밖에 안 됩니다.
음. 언제까지 운전을 하실 겁니까?
제가 이, 그 운전이 좋아서 했는 일이기 때문에 싫어질 때까지 그게 아주 오랫동안 싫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멋진 마인드를 가지신 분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울산시대에서 어, 정말 명품 게스트를 모셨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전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명품 기사님 권오길 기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